네, 오늘 그 T1 대 한화생명전 경기가 있어서 어, 간단하게 리뷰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어제 예측한 거와는 반대로 T1이 삼 대 영으로 어, 압도적으로 승리를 가져갔고요. 어, 그 이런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전문가는 아마 진짜 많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삼 대 영을 예측했던 전문가가 있었나요? 저는 어, 한 명도 못 본 것 같은데 어, 그럴 정도로 굉장히 놀라운 오늘 경기 내용이었고, 그 중심에는 우리 대황란 도란 선수가 있었습니다. 도란 선수는 오늘 사실 도핑 테스트를 이 정도면 받아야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진짜 미쳐 날뛰었고요. 어, 제가 예측은 틀렸지만 기분이 굉장히 좋았던 게 도란 선수가 너무, 너무너무 행복해 보이던데요. 뭐 이 정도까지 행복하길 바란 건 아니지만, 그래서 게임 보는 내내, 그리고 게임 끝나고 인터뷰할 때도 어, 저도 입가에 미소를 <laughs> 머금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기분이 저도 좋았고 행복했습니다. 어, 이렇게 비 오고 우중충한 날인데 도란 선수 덕분에 웃을 수 있어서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특히 그 암베사파는 진짜 규격 외의 그, 어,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아마 <laughs> 저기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많이 당황스럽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두 번째 판은 그리고, 어, T1이 가장 오늘 힘들었던 판이었잖아요. 어, 이길 수 있었던 원인 중에 하나는 그 도란 선수가 규격 외의 플레이를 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떻게 보면 이번 시즌 내내 그 가장 마음고생 많았을 선수가 저는 도란 선수라고 생각하는데, 어, 어제 오늘 그 특히나 이제 그, 음, 제우스 선수를 상대로 자신의 가치를 좀 증명한 것 같아서, 어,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얼마나 힘들었을까요? 그 이렇게 질 때마다 뭐 조리돌림을 많이 당했잖아요. 여론이 안 좋아지고 왜 또 제우스를 보냈냐, 뭐 그런 거 비교하는 거. 사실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비교당하는 게 제일 힘들잖아요. 어, 상대적으로 또 제우스 선수가 너무너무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, 어, 어지간한 멘탈이 아니면 극복하기 힘들었을 거예요. 근데 역시나 우리의 상남자, 어, 대황란은 그런 거 신경 안 쓰죠. 어, 인터뷰에는 근데 저기 첫 경기 때는 손이 떨릴 정도로 긴장을 많이 했다 하더라고요. 그런데 둘째, 이 세트부터는 뭐 긴장이 풀렸다고, 어, 그런 말을 했습니다. 오늘 후프 평점만 봐도 도란 선수가 얼마나 잘했는지 알 수 있죠. 구 점 구를 받았습니다. 구 점 구. 자그마치. 저는 이 점수를 본 적이 없, 없거든요. <laughs> 근데 솔직히 오늘 플레이만 보면 뭐 십일 점을 줘도 뭐 아깝지 않죠.
여튼 잘 이겨내고, 어, 성장해준 도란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요. 엠에스아이에서도 진짜 좋은 모습 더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저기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경기를 이렇게 잘해버려가지고 더군다나, 어, 제우스 선수를 상대로 이기고 가는 거기 때문에, 어, 진짜 자신감도 엄청 차, 어, 찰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점점 더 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중간중간에 설령 주사위 일, 이가 뜨더라도, 어, 조금은, 어, 저희가 좀 넓은, 어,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줬으면 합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이제 다음은 우리 오너 선수고요. 오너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후평점 구 점 육을 받았는데, 어, 정말 정말 잘했고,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, 어, 이 선수가 굉장히 스마트한 선수이기 때문에 한 번 당한 건 두 번 안 당하죠. 그 피넛 선수한테 지난번에 당한 거를 그대로 갚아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오늘 피넛 선수가 그렇게 폼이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뭐 하지만 그럼에도 네임드죠. 뭐 아무리 폼이 안 좋아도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선수를 상대로 이렇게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는 건 오너 선수가 진짜 잘하는 선수라는 그런 걸 증명한 거죠. 네. 아무튼 오너 선수도, 어, 엠에스아이에 가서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특히 자신의 그 시그니처였던 리신을 마지막에 꺼내줌으로써, 어, 이번 엠에스아이를 더 기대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다음은 우리 그 페이커 선수인데요. 음, 페이커 선수는 어제 오늘 그렇게 뭐 정상급, 그러니까 자신의 그 풀 컨디션은 아니었던 것 같지만 그래도 뭐 늘 그렇듯이 일 인분 이상 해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제카 선수가 누굽니까? 그 지금 세상에서, 그 세계에서 제일 잘한다고 손꼽히는 초비 선수한테 유일하게 비볐던 선수잖아요. 그런 선수를 상대로 버스 타는 것도 힘들어요. 예, 근데도 이렇게 밀리지 않고, 어, 일 인분 이상 해준다는 거는 뭐 페이커 선수 뭐 여전히, 어, 뛰어난 선수라는 걸 증명하는 거죠. 비록 뭐 중간중간에 실수는 있었지만 그런 것들이, 어, 오늘 경기에서 뭐 진짜 지대한 영향까지 끼치긴 했구나, 몇 개는. <laughs> 그런데 그래도, 예, 저는 반대로 생각하는 게 오늘도 뭐 사일러스로, 어, 플레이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좀 안일하게 하다가 미드에서 한번 잡혔잖아요. 특히 이제 T1이 라인전도 이기고, 어, bottom top이 되게 좋은 상황이었거든요. 그 용도 그 오너 선수가 스틸까지 해놓은 상태였는데, 어, 사리기만 했어도 이기는 거였지만 페이커 선수가 조금 무리했다가 잡혔거든요. 하지만 뭐 언제나 그렇듯 어떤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만약에 거기서 뭐, 어, 상대의 정글을 한번 턴을 빼주면 더 빨리 굴릴 수 있다? 뭐 이런 거가 있을 수도 있고요. 여튼 뭐 페이커 선수는 어, 아, 그, 그런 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일단 첫 경기에서 그 제카 선수를 상대로 사일러스를 가져왔다는 거, 그리고 그 사일러스로 이겼다는 거, 이거 굉장히 의미가 큰 것 같고요. 지난 경기에서 반대 상황이었거든요. 제카 선수가 사일러스였는데 그때 페이커 선수가 아리로 진 게, 어, 굉장히 좀 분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설욕하는 의미도 있고, 어, 자신도 아직까지 건재하다는 느낌으로 생각했을 때 너무 좋았던 픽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일 세트, 이 세트 때 페이커 선수가 딱 그걸 알았던 것 같아요. 아, 오늘 내 컨디션이 풀이, 풀 컨디션이 아니구나. 그래서 바로 애니로 딱, 어, 픽을 하는 거 보고 그것도 되게 좋더라고요. 저는. 어, 자신의 이제 그 컨디션을 보고 어떻게 보면은, 어, 궁만 잘 써도 일 인분 이상 해주는 그런 챔-, 챔피언을 픽했다는 게 뭐 되게 똑똑하고 합리적인 픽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거를 증명이나 하듯이 삼 세트는 굉장히 그 힘들어했죠, 제카 선수가. 그리고, 어, 중간중간 그렇게 한방딜로 이렇게 넣, 스턴하고 한방딜을 넣는 게, 어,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로웠을 거예요. 어, 그리고 보자. 어, 구마유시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구 점 팔을 받았는데, 어, 어, 어저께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, 어, 아니, 제가 어저께 영, 영상에서 바이퍼 선수가 더 우위에 있을 거라고 예측을 했거든요. 그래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. 어, 역시 롤, 롤알못이죠, 저는. 어, 구마유시 선수는 오히려 그냥, 어, 라인전을 압살하면서 오늘 그 잘한다는 바이퍼 선수를, 어, 그냥 원딜 차이를 내면서 이기더라고요. 어, 진짜 너무 놀랬고, 어, 재밌던 장면은 그 아타칸하고 일 대일을 하는 장면이 너무너무 <laughs> 인상 깊었고, 어, 그리고 바이퍼 선수가 비록 졌지만 그 마지막에 우물에서, 어, 구마유시 선수랑 일 대일 하는 장면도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남자라면 뭐 그래야죠. 네. 피하지 않는 바이퍼 선수도 대단하고, 아이템, 아이템 차이랑 렙 차이도 그렇게 나는데 말이죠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리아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어떻게 보면 이 세트가 가장 힘든 세트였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이제 결정적인 장면이 있었죠. 그 장면만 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. 게임이 굉장히 불리했었거든요. 아마 여기 용 둥지 앞에서였던 것 같은데, 네, 여기서 오너 선수 잡히면서 더 안 좋아졌어요, 상황이. 음, 암베사로 진짜 저기 세 명이 달, 달려오는 거를 도란 선수가 턴을 빼주죠. 이때부터, 어, 심상치 않았거든요. 어, 도핑 테스트 해봐야 됩니다, 이분.
네, 여기였던 것 같은데 여기가 진짜 지리거든요. 이 한 방으로 그, 어, 어떻게 보면 이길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한 것 같아요. 이, 저 오늘 게임 중 게임 통, 통틀어서, 아, 통틀어서 이 장면에서 소름이 가장 많이 돋았습니다. 근데 이걸 한 번 한 게 아니고 두 번을 합니다, 여러분. 예. 아무튼 이런 장면이 있었다는 거. 어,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는 케리아, 저기 딜라이트 선수 상대로 한 오 대 오 갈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, 어, 보기 좋게 또 저를 한방, 한방 매기셨죠, 케리아 선수가. 음, 오 대 오가 뭡니까? 한 팔 대 이는 격차가 난 것 같은데. 어, 케리아 선수도 너무너무 잘했고, 오늘 그리고 저 인터뷰하면서 또 인상 깊었던 거는 구마유시 선수가 그 말을 했거든요. 어, 뭐라 그랬더라? 그, 어, 지금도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뭐 최강, 최강, 어, 세계 최강의 bottom 듀오는 우리다, 뭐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, 그때 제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케리아 선수 눈시울이 약간 붉어지는 것 같다는 느낌? 어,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 그만큼 구마유시 선수랑 케리아 선수가 이번 시즌 내내 어떻게 보면은 뭐 중간중간 선수 교체도 일어나면서 마음고생이 많았을 것 같아요. 구마유시 선수는 그 당사자니까 힘들었을 거고, 케리아 선수는 어, 어떻게, 어떻게 보면은 두 선수를 다 서폿을 맞춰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마음고생이 심하지 않았을까. 하, 근데 제 생각에도 이 정도 컨디션이면 진짜 저희 그 구마유시 케리아 bottom이 최강이지 않나, 뭐 이런 생각을 또 섣불리 해봅니다. 또 이 말 하면 또 <laughs> MSI 가서 또, 또 저를 억까하겠지만 뭐 그렇습니다. 네, 오늘 그 리뷰 영상은 기분 좋게 이렇게 마칠 거고요. 어, 여러분 오늘 비 오는데, 어, 밖에 나가지 마시고, 어, 푹 쉬시고, 어, 내일 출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